누가복음 9장 10절부터 17절까지 말씀을 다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사도들이 돌아와 자기들이 행한 모든 것을 예수께 여쭈니 데리시고 따로 벳새다라는 고을로 떠나가셨으나 무리가 알고 따라왔거늘 예수께서 그들을 영접하사 하나님 나라의 일을 이야기하시며 병 고칠 자들은 고치시더라. 날이 저물어 가매 12 사도가 나와 여짜오되 무리를 보내어 두루 마을과 촌으로 가서 유하며 먹을 것을 얻게 하소서. 우리가 있는 여기는 빈들이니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 하시니 여짜오되 우리에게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밖에 없으니 이 모든 사람을 위하여 먹을 것을 사지 아니하고서는 할 수 없사옵나이다 하니 이는 남자가 한 5,000명 됨이러라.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떼를 지어 한 50명씩 앉히라 하시니 제자들이 이렇게 하여 다 앉힌 후 예수께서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를 가지사 하늘을 우러러 축사하시고 떼어 제자들에게 주어 무리에게 나누어 주게 하시니 먹고 다 배불렀더라. 그 남은 조각을 12바구니에 거두니라. 아멘. 할렐루야. 이 새벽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큰 은혜 주시리라 믿습니다. 저는 오늘 본문 말씀을 가지고 오병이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오병이어에 대해서 모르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없을 것입니다. 모든 공관복음과 또 요한복음에 이르기까지 모두에게 등장한 기적입니다. 엄청난 기적이죠. 남자만 5,000명 되는 사람, 그러니까 여성과 아이들을 포함하면 그 인원이 한 두세 배 정도 더 됐을 것인데 정말 많은 인원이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로 다 배불리 먹었다. 엄청난 사건이죠. 놀라운 기적이고 신기한 일입니다. 너무나 충격적인 사건이었기에 모든 제자들도 그 사건을 잊을 수가 없어서 모든 복음서에 다 기록할 만큼 모든 사람들이 보았고 경험했고 함께했던 그런 기적이었습니다. 제가 어제 그 누가복음 9장의 주제가 뭐라고 말씀을 드렸죠? 예수님은 누구신가 하는 것과 제자들의 모습, 제자도에 대해서 나와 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런데 특히 예수님은 누구신가 하는 이 주제는 사실은 누가복음 8장에서부터 계속 이어져 오고 있습니다. 누가복음 8장에 어떤 내용들이 있었는지 혹시 기억하시나요? 예수님께서 배에 올라타시고 이 호수를 지나시는데 폭풍우가 일어서 배가 이제 넘어지게 될 그런 지경이 되었을 때에 예수님께서 어떻게 하셨죠? 바람과 물결을 꾸짖으시고 잠잠하라 하셨더니 바람이 멈추고 폭풍이 멈추게 되었습니다.
예수님께서 거라사라는 곳으로 도착하셨을 때에 그곳에 군대 귀신 들린 사람이 있었죠. 정말 아무도 제어하지 못해서 무덤가에 살고 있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 그 사람에게 명하사 귀신아 나오라 하시니, 귀신을 꾸짖으시니 그 귀신이 나와서 돼지떼로 들어가는 사건이 있었습니다. 혈루병 걸렸던 여인, 12년 동안이나 낫지 않았던 불치의 병을 걸렸던 여인을 예수님께서 낫게 하셨지요. 그리고 그녀에게 구원을 선포하셨습니다. 야이로의 딸, 회당장 야이로의 딸이 있었죠. 이제 죽게 된 그 상황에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죽은 것이 아니라 잔다 말씀하셨죠. 사람들이 그 누가복음 8장에서부터 계속해서 이런 질문을 하게 됩니다. 아니, 그가 누구이기에 바람과 파도를 잠잠케 하는가? 그가 누구이기에 귀신을 쫓아내는가? 그가 누구이기에 저 불치의 병을 치유하는가? 그가 누구이기에 죽음조차 그의 앞에서 무력화되는가? 어떻게 죽은 사람을 살리는가 하는 것입니다. 오병이어의 기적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람들에게 이런 질문이 떠오르는 것이죠. 그는 누구인가? 예수님은 누구신가? 그가 누구시기에 모든 자연 법칙이, 모든 자연의 질서가 그의 말씀 앞에서 잠잠해지고 순종케 되고 변화되어지는가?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이 누구십니까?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오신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의 말씀이 모든 것들을 새롭게 창조하시고 변화시키시고 구원시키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믿는 분은 바로 그 예수님이라는 것이죠. 그 사실을 알고 우리는 말씀 가운데로 들어가야 한다라는 겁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벳새다로 가십니다. 복음을 전하러 나갔던 제자들이 돌아와서 자신들의 사역을 보고합니다. 예수님께서 이들을 데리고 벳새다라는 곳으로 떠나십니다. 벳새다가 어디일까요? 요한복음 1장 44절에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빌립은 안드레와 베드로와 한 동네 벳새다 사람이라. 그러니까 빌립, 베드로, 안드레 고향이 벳새다인 거예요. 예수님께서 벳새다로 가신 이유가 무엇인지 생각을 해보면, 예수님의 말씀에 따라서 열심히 순종으로 사역했던 그 많은 제자들이 이제 잘 다녀오지 않았습니까? 돈도 없이 양식도 없이 옷 한 벌만 가지고 가서 예수님의 복음을 전하고 하나님 나라를 전하고 기적을 일으키고 돌아왔습니다. 엄청난 수고로움이죠. 예수님께서 그 수고로움을 아셨습니다. 그래서 제자들에게 이제 우리 쉬러 가자 말씀하신 것 같습니다. 예수님은 항상 어떤 사역이 있으면 항상 쉬러 가셨어요. 근데 그 쉬러 가심이 그냥 주무시러 가신 것이 아니라 기도하러 가신 것입니다. 제자들도 열심히 사역하고 와서 이제 그들에게 다시 충전의 시간이 필요했어요. 그래서 이제 그들과 함께 벳새다라는 곳으로 떠나는 것입니다. 여러분, 쉼을 잘 누리고 계십니까? 이번에 저희 그 추석 기간이 6일 연휴였잖아요. 6일 동안 쉰다고 해서 사람들이 세상에 이럴 때가 어디 있겠느냐 해서 산으로 둘로 다 나갔을 것입니다. 이럴 때야말로 모처럼 가족들과 함께 해외여행 한번 나가셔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성도님들이 주일에도 다 자리를 지키시고 예배드리시고 또 어제와 또 오늘도 이어서 이렇게 예배드리러 나오신 귀한 성도님들이 계신데 왜 쉬지 않고 이곳에 계십니까, 여러분? 여러분은 쉼이 필요 없으십니까? 삶이 고단치 않으십니까? 우리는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로서 알아야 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게 무엇이죠? 무엇이 진정한 쉼인지 깨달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수고하고 온 제자들만 따로 벳새다로 보내신 게 아니라는 사실을 우리는 깨달아야 합니다. 너희 고생했으니까 고향에 좀 한번 다녀와라. 너희들끼리 좀 한번 쉬고 와라. 이렇게 하지 않으셨어요. 예수님께서 어떻게 하셨죠? 제자들과 함께 벳새다로 가셨습니다. 창세기 2장 3절에 이런 말씀이 있죠. 우리 한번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하나님이 그 일곱째 날을 복되게 하사 거룩하게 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그 창조하시며 만드시던 모든 일을 마치시고 그날에 안식하셨음이니라. 우리가 귀한 주일을 복된 주일로 여기고 일주일마다 한 번씩 하나님께 예배하러 나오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일주일 중에 하루를 복되게 하시고 거룩하게 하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안식하셨기 때문이고요. 우리에게 그 안식을 기억하게 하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일주일 중에 하루는 반드시 모든 일상을 멈추고 우리의 수고를 멈추고 하나님의 전으로 나와서 하나님을 기억하는 날이 우리 인생 가운데 필요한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일주일 중에 하루를 거룩하게 하셨다고 했어요. 거룩함이 무엇입니까? 세상과 구별되는 것입니다. 어떤 구별일까요? 우리는 세상의 법칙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는 사람이다. 하나님께 고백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세상에 사는 사람들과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구별된 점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세상과 구별됨이 있을 때 그것이 거룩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이 거룩함을 사모하는 것, 여러분, 이것을 누리는 것이 바로 우리 인간에게 쉼이라는 것이죠. 일주일 중에 하루는 멈추는 거예요. 쉬는 겁니다. 여러분, 바쁜 사역 가운데 멈춤과 쉼이 필요합니다. 그 쉬면서 우리가 무엇을 하는 것이죠?
걸어온 길을 되돌아보는 거죠. 일주일의 삶 가운데 우리가 주일을 쉰다고 하면 한 주간의 삶을 되돌아보는 것입니다. 나는 하나님과 동행하며 오늘 살아왔나? 나의 일상은 주의 말씀에 충분히 순종한 인생이었는가? 내가 중간에 길을 잘못 들진 않았는가? 나는 주님을 사랑하며 살아왔는가? 여러분 한번 되돌아보는 것입니다. 또 무엇을 하는 날일까요? 앞을 내다보는 것이죠. 그럼 나는 오늘 어떻게 한 주를 또 살아야 되는 것일까? 무엇이 내게 옳은 방향인가? 내가 지금 앞으로 나아가는 방향이 주님이 보시기에 합당한 방향인가? 여러분 숨을 고르는 것입니다. 살펴보는 거예요. 인간에게 이러한 삶이 필요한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그러한 삶이 있을 때 복된 삶입니다. 주님과 동행하는 삶입니다. 예수님과 함께 벳새다로 나아가는 것처럼 예수님과 함께 쉼을 누리며 동행하는 인생이 시작된다라는 것이죠. 그러한 인생 살아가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둘째로 한번 따라해 보실까요? 빈 들에서. 벳새다로 가는 길에, 쉬러 나가는 길에 제자들과 예수님만 가지 못했습니다. 초대받지 않은 손님들이 무더기로 따라왔어요. 우리 9장 11절 말씀에 누가 함께 왔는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무리가 알고 따라왔거늘 예수께서 그들을 영접하사 하나님 나라의 일을 이야기하시며 병 고칠 자들은 고치시더라. 누가 따라왔다고요? 수많은 무리가 따라왔습니다. 수많은 무리가 따라왔다. 제가 항상 그 누가복음에서 무리를 설명드릴 때에 무리가 누구라고 말씀드렸습니까? 제자와 구별되는 사람들, 무리는 자신의 필요를 위해서 움직이는 사람들, 예수님의 기적만 보고 따라오는 사람들이라 말씀을 드렸죠. 그 무리가 제자들과 예수님을 뒤쫓아왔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그들을 저리 가라고 말씀하지 않으시고 그들을 영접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의 전으로 나오는 많은 사람들이 있을진데 모두가 다 신실한 믿음을 가지고 교회로 먼저 나오는 사람들은 많지 않습니다. 교회가 나에게 무엇을 해줄 수 있을까? 하나님이 있다면 나에게 무엇을 해줄 수 있을까? 나의 삶을 구원하시고 변화시켜 주실까? 여러분, 하나님은 그들을 조금도 내치지 않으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맞아주십니다. 어떤 마음을 가지고 주님께로 나오든 하나님은 일단 영접해 주십니다. 하나님은 그런 마음을 가진 분이시죠. 예수님께서도 그렇게 하셨습니다. 나오는 자마다 그들의 필요를 채우시고 그들의 병을 고치시고 그들의 마음을 위로해 주셨다라는 겁니다. 그 또 사역이 계속해서 이어져서 있었어요. 그랬더니 날이 저물어 갈 때가 되었습니다. 날이 저물어 갈 때쯤에 제자가 예수님께 여쭙니다. 예수님, 이제 날이 저물어 갑니다. 무리를 보내서 이제 밥을 좀 먹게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저들을 좀 다 보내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인원이 얼마라고 했죠? 5,000명이 넘는 거의 10,000명 가까운, 또 때로 어떤 사람들이 2만 명 가까운 인원이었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는데 수많은 사람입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그 제자에게 이렇게 말씀하시죠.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 이야기하십니다. 제자가 이렇게 대답합니다. 예수님, 우리가 있는 이곳은 빈들입니다. 여러분, 빈들이 어디죠? 정말 비어있는 들판이에요. 빈들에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때로 우리를 아무것도 없는 곳으로 인도하실 때가 있습니다. 열심히 살지 않아서가 아니고요, 바쁘지 않아서가 아니고, 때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러한 곳으로 인도하실 때가 있어요. 광야로, 빈들로. 성경에서 많은 인물들이 이러한 시간을 경험했습니다. 아브라함도 갈 길을 모르고 일단 떠났어요. 모세도 애굽에서 도망쳐 나와서 광야로 떠나갔습니다. 거기서 40년을 또 살았죠. 다윗도 사울을 피해서 계속해서 도망 다녀야만 했습니다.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떻습니까? 40년을 광야에서 살았어요. 예수님도 그 사역이 시작되시기 전에 40일을 광야에서 금식하시면서 그곳에 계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에게 광야의 기간이 있으셨습니까? 혹시 지금 아무것도 없는 빈들을 거닐고 계신 분은 없으십니까? 왜 우리에게 이런 시간이 필요할까요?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신명기 8장 2절 말씀 다 함께 봉독해 보겠습니다. 네 하나님 야훼께서 이 40년 동안에 네게 광야길을 걷게 하신 것을 기억하라. 이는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네 마음이 어떠한지 그 명령을 지키는지 지키지 않는지 알려 하심이라. 우리가 있는 곳이 광야와 같을 때가 있습니다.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그런 곳이 있어요. 여러분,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그곳에서 하나님이 누굴 보기 원하십니까? 하나님 보기 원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길이 막힐 때에 무엇을 찾기 원하십니까? 하나님의 길을 찾기 원하십니다. 삶이 무너질 때에 무엇을 기대길 원하십니까? 하나님께서 하나님 붙잡기를 원하십니다. 믿으십니까? 여러분, 그래서 우리 삶 가운데에 그런 길이 생겨나는 거예요. 아무것도 없는 것 같을 때, 내가 열심을 다해서 살아왔는데 왜 내 손에 잡힌 것이 이렇게 아무것도 없을 수 있는가? 내가 이렇게 많이 사랑했는데 왜 나에게 이렇게 허무함만이 남겨져 있는가? 여러분, 무엇을 잃은 걸까요? 때로 여러분, 하나님이 하나님 되시길 원하시는 겁니다. 우리를 때로 낮추십니다. 우리에게 겸손이 필요한 것을 하나님께서 아시고 우리의 얼굴을 들어서 하나님 보기 원하기 때문이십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결국 이런 인생을 어떻게 변화시키나요? 하나님은 결국 아브라함을요, 믿음의 조상으로 세우셨습니다. 결국 모세를요, 이스라엘의 위대한 지도자로 세우셨어요.
다윗을 이스라엘의 왕으로, 가장 위대한 왕으로 세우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결국엔 가나안 땅으로 들어갔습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우리에게 구원의 길을 만들어 내셨습니다. 그럼 우리의 인생은 어떻게 될까요? 우리가 광야에 있다라면 그곳에서도 우리가 신앙을 잃지 않고 하나님을 붙잡는다면, 이 새벽에 나와 주님께 부르짖는다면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고 변화시키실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지금의 상황에서 낫게 하시고, 지금의 상황에서 구원하시고 변화시키시고 회복시키실 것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광야에 있다고 이상한 마음을 가지지 마십시오. 광야에 있을 때에 찾을 이름을 찾으십시오. 그 이름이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그 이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하나님께 소망을 두는 자에게 하나님은 반드시 응답하십니다. 반드시 갚아주십니다. 역전시키신 하나님임을 우리는 삶으로 믿고 체험해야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서 있는 그곳이 빈들과 같고 광야와 같더라도 하나님만 바라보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우리 끝으로 한번 따라해 보시겠습니다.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 지금 예수님과 함께 있는 제자들의 이 영적인 상태가 어땠을까요? 우린 막 오병이어의 믿음 같은 것들을 이제 보면서 제자들은 어떻게 저렇게밖에 못했을까, 이런 생각들을 많이 하지만 누가복음 8장에서부터 쭉 이어져 나오는 지금의 상태를 보면 지금 제자들의 영적인 상태는 충만한 상태입니다. 왜 그럴까요? 예수님께서 폭풍우도 잠재우시고 귀신도 떠나가게 하시고 불치병도 낫게 하시고 죽음에서도 낫게 하시고 부활시키신 예수님의 능력, 그 능력을 지금 제자들도 다 들고 나가서 각자의 자리에 나가서 자신들도 병을 고치고 귀신을 떠나가게 하고 다시 돌아와서 지금 다들 어떤 상태예요? 충만한 상태예요. 모든 기적을 다 바라볼 수 있고 믿을 수 있는 상태입니다. 하나님 나라를 전하면서 생겨났던 많은 체험들이 지금 제자들 가운데 있었을 때 그들의 마음이 얼마나 충만했을까요? 근데 지금 이 순간에 그들의 한계성이 드러난다라는 겁니다. 누가복음 9장 13절 말씀 함께 봉독해 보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 하시니 여짜오되 우리에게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밖에 없으니 이 모든 사람을 위하여 먹을 것을 사지 아니하고서는 할 수 없사옵나이다 하니. 예수님께서 너희가 주라 말씀하셨지만 제자들이 뭐라고 대답하나요? 할 수 없습니다. 할 수 없습니다.
좀 사다 먹어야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대답하죠. 왜 그들에게 이러한 문제가 있는지 그들이 정확하게 파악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6장에 보면 똑같이 오병이어의 본문이 나와 있는데요. 그때 빌립이라는 제자가 이렇게 말하는 것이 기록되어 있어요. 예수님, 저희가 지금 돈이 좀 필요한데요. 여기 있는 사람들에게 조금씩만 걷겠습니다. 실제로 이런 말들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사람들에게 돈을 걷어야 된다. 왜냐, 예수님과 제자들은 돈이 없어요. 사역하러 나갈 때도 돈을 가지지 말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잖아요. 사람들에게 걷어야 되는 돈이 필요합니다. 근데 그 걷어야 되는 돈이 얼마냐면 최소 200데나리온이래요. 이 데나리온이라는 것은 사람의 하루 품삯이잖아요. 근데 지금 200데나리온이면 200일 정도를 일해야만 얻을 수 있는 품삯이죠. 이게 사실은 바로 거둘 수가 없는 불가능한 금액입니다. 바로 이 금액을 대충 사람들이 얼마인지 보고 파악한 것 똑똑한 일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때때로 어떤 상황과 환경에서 절박한 상황에 하나님께 이렇게 기도합니다. 우리의 방법을 하나님께 고하면서 기도하죠. 하나님, 제가 지금 상황에 필요한 걸 정확히 말씀드릴게요. 제가 이 정도 금액은 필요하고요, 이 정도는 제가 대출을 할 수 있고요, 요것만큼은 하나님께서 좀 해주셔야 됩니다. 하나님, 제가 관계에 문제가 좀 생겼는데요. 제가 지금 이 사람과 이렇게 문제가 풀려야 되고요, 이 사람은 제가 좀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이건 내가 안 될 것 같아요. 하나님께 정확히 기도하죠. 성경에 있는 제자들이나 오늘날 우리나 모습이 비슷합니다. 성경에 이런 사람들도 기록되어 있죠. 요한복음 5장 5절부터 7절까지 말씀에 38년 된 병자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함께 읽어볼까요? 거기 38폐 된 병자가 있더라. 예수께서 그 누운 것을 보시고 병이 벌써 오래된 줄 아시고 이르시되 네가 낫고자 하느냐? 병자가 대답하되 주여, 물이 움직일 때에 나를 못에 넣어주는 사람이 없어서 내가 가는 동안에 다른 사람이 먼저 내려가나이다. 38년 병자가 하는 말이 무엇입니까? 예수님, 제가 낫게 되는 방법을 딱 하나 알고 있는데 저기 못에 내가 빨리 들어가면 되는데 제가 거기 들어갈 수가 없어요. 예수님, 좀 젊은 청년이고 건강해 보이시니까 저 좀 들어다가 물에 좀 담가주세요. 이렇게 말하는 것과 똑같습니다. 여러분, 인간의 한계가 무엇입니까? 우리 인간은요, 하나님의 방법을 생각지 못해요. 하나님의 기적까지 가닿지 못합니다. 이것이 인간의 한계입니다. 자신의 삶에 눌려서 묶여서 우린 더 나은 것들을 바라보지 못하고 그저 내가 해결될 수 있는 내 방법만 바라보고 살아가는 것이, 그것이 우리 인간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어떻게 기도해야 됩니까? 무엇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야 됩니까? 성경에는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잠언 16장 3절 말씀 함께 봉독해 보겠습니다. 너의 행사를 야훼께 맡기라. 그리하면 네가 경영하는 것이 이루어지리라.
잠언 3장과 5절, 3장 5절에서 6절까지 말씀도 함께 봉독해 보겠습니다. 시작. 너는 마음을 다하여 야훼를 신뢰하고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성경에서 말합니다. 하나님을 의지해라. 하나님께 맡겨라. 여러분, 이게 무슨 말입니까? 어떤 말이죠? 믿음으로 살라는 말입니다. 믿음으로 살라는 말입니다. 여러분, 믿으십니까? 그리스도인은 믿음으로 사는 사람들이에요. 믿음이란 단어가 삶에 새겨져야 됩니다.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 예수님은 하나님께, 예수님 이미 알고 계셨을 거예요. 예수님께서 기도하시고 축사하시고 하나님께 기도할 때에 이 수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기적으로 다 배불러 먹으실 것을 예수님은 이미 아셨겠지만 너희에게 먹을 것을 주라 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이 왜 이렇게 하셨을까요? 제자들의 믿음을 보고 싶으셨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아직 제자들이 그만큼 가닿지 못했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제자들의 믿음 여하에 상관없이 하나님의 공급하심은요, 제자들의 연약함, 부족함에 문제가 생기지 않았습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살아간다고 할 때도요, 우리가 완전한 사람이어야, 우리가 하나님께 완벽하게 의로운 사람이어야 우리 삶 가운데 하나님의 충분한 공급이 생겨나는 것이 아닙니다. 무엇이 필요하다고요? 믿음이 필요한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믿음의 기도가 필요합니다. 믿음의 삶의 태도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기억하셔야 될 것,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길 원하신다는 것이죠. 예수님이 그저 기도하시고 야, 이걸로 빨리 갖다 나눠줘라 했으면 그만이지만 왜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 말씀하셨겠습니까? 예수님은 항상 하나님의 일도 제자들과 함께 하길 원하셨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일을 하실 때 누가 필요하십니까? 우리를 필요로 하십니다. 사실 하나님의 기적은 하나님이 하시는 거지만 우리와 함께 하길 원하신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그 함께하는 방법이 무엇일까요? 우리 삶의 변화와 위로와 회복이 무엇으로 말미암아 이루어진다라는 것입니까? 하나님과 함께하는 믿음, 하나님께 의지하는 믿음, 하나님께 불가능이 없은 믿음, 우리의 방법이 아니라 하나님의 방법과 하나님의 때에 응답하시리라는 믿음이 우리에게 있어야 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우리가 주저없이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응답하시고 함께해 주십니다. 오병이어의 기적의 마지막에 보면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다들 배불리 먹고 남을 것이 없게 해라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오병이어, 그러니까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 가지고는요, 사람 한두 명이 배불리 먹을 수 없습니다. 가장 믿음의 고백을 드렸던 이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 여러분 이것을 믿음의 고백으로 올려드린 사람이 분명히 있을 것입니다. 다른 복음서에 보면 아이가 그것을 가져왔다라고 하죠. 아이가 이것을 혼자 먹었던들 그것이 배부름이 있었겠습니까? 하나님은 우리의 믿음의 고백을 보십니다. 작은 고백을 보십니다. 하지만 그 작은 고백을 우리에게 풍성한 그릇으로 남겨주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주저없이 하나님께 나아가십시오. 하나님과 함께 하십시오. 그 믿음의 사역에 동참할 때에 우리도 풍족하게 하실 것을 기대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풍성케 하시는 분이십니다. 때로 우리가 광야에 있을 때에도 빈들에 있을 때에도 우리가 하나님을 변치 않고 바라볼 때에 주의 이름을 부르짖으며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삶을 변화시키시고 회복시키시고 풍성하게 채우시는 줄 믿습니다. 믿음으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기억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을 되돌아보는 삶이 되게 하시고 앞을 내다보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어서 언제나 어디든지 쉬는 동안에서도 하나님과 동행하는 우리 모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우리의 기도 가운데 응답하시고 함께 하실 것을 믿사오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